뒤쪽으로 바로 보이는 게 환기창, 안방 사이즈를 진짜 크게 뺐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롭게 오픈한 현장 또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요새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라고 말할 만한 현장이 진짜 손가락에 꼽아요. 전혀 없습니다. 집은 빠지고 있는데 팔 물량이 너무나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큰 평수를 오픈했는데요. 무려 거실 4m고요. 위치는 1호선 부천역 도보 10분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요. 지금 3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9억을 사서 인테리어 신경 쓰고 비용 더 투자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갓 오픈한 인테리어도 너무나 예쁜 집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주변에 학교도 잘 갖춰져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 많이 이제 한번 또 오실 것 같은데요. 바로 앞에 또 유치원이 진짜 집 앞에서도 보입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그럼 현관부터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현관입니다. 자, 왼쪽으로 키 큰 장에 전신 거울까지 갖춰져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도 세심하게 인테리어에 신경 썼거든요. 화이트가 아니라 갈색 브라운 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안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아까 제가 그 오프닝 설명할 때 그때 눈치채셨겠지만 인테리어가 정말 괜찮아요. 따뜻한 느낌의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인테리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디 하이엔드 이런 데 가면은 볼 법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폭은 4m예요. 거실이. 신축 빌라에서 4m 나오는 폭은 솔직히 좀 만나보기가 어렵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넓은 거실 갖고 있고요. 지금 중간에 이렇게 매립 조명부터 해서 조명이나 이런 부분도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자재도 아래는 타일 느낌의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TV art wall 제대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광폭으로 해서 4칸 정도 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TV나 이런 거는 크게 무난하게 또 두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소파 아트 월보다 폭이 굉장히 큽니다. 옆에 협탁 하나 더 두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구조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주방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아일랜드 식탁이 바로 보이는데 여기를 이제 식탁으로 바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나는 식탁이 있다. 그럼 이거 이동식이니까 빼셔도 됩니다. 뒤쪽으로 바로 보이는 게 환기창, 사각 싱크볼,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들이 보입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3단까지도 딱 두실 수 있을 만큼 여유롭게 공간을 빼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으로 들어왔는데 안방 사이즈를 진짜 크게 뺐어요. 지금 이쪽 폭이요, 무려 3700이 나오는 안방입니다. 웬만한 이제 거실 사이즈를 사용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이쪽 창 마련되어 있고, 자, 여기 안방은 이렇게 침대 크게 두시고요. 이쪽은 이제 뭐 화장대라던가 아니면은 조금 이제 침대를 밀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자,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도 고급스러움이 좀 느껴지는데요. 자, 진한 그레이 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넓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앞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폭은 이제 3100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반듯한 느낌이라서 침대와 책상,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러 갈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랑 이제 연결되어 있는 방이고요. 사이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2800이 나옵니다. 여기는 제 생각에는 자녀방도 괜찮겠지만 뭐 서재 컴퓨터방 아니면 자녀가 2명 있다고 해도 각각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세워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공간에는 선반 설치하셔가지고 세제 보관하기도 좋고 환기창도 대형입니다. 자, 메인 욕실은 현관 바로 문 옆에 있습니다. 안방 욕실과 또 동일한 이제 인테리어로 해놨고요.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로 해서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 본동에 위치한 이제 막 오픈한 신축 빌라 현장 소개를 해드렸고요. 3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형 3룸 혹시 찾으셨다면 이 현장 꼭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여드린 현장과 그리고 부천의 다른 조건의 현장들도 같이 비교하면서 설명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